네, 원장님 요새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난리난 어깨 수술 동영상이 있는데요. 봐주시겠어요?
네. 이거 인공관절 수술 시뮬레이션 하는 그 영상이네요. 인공관절은 말 그대로 내 관절을 제거를 하고 인공물질, 인공관절 표면을 삽입을 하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그 임플란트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그 임플란트를 넣기 위해서 피부 절개나 근육 절개가 다른 수술 대비 좀 큰 부분이 있고 수술 내용상 필연적으로 뼈나 연골을 절삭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 일반인들이 보면 굉장히 큰 수술이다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깨 수술은 관절 내시경으로 시행하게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관절 내시경 치료는 흉터가 작고 회복이 빠르며 수술 후에 통증이 피부를 절개하고 진행하는 수술에 비해서 단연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따라서 수술에 대해서 너무 큰 수술 아니야 라고 지레 겁먹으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